안녕하세요.
이쪽부터 갈매기살, 목살, 가브리살은 아웃사이드에서 조리 진행하고 있고요. 인사이드 조리로는 제주백
샐러드. 샐러드 짠 할래요? 짠. <laughs> 우리나라는 워낙 땅이 좁아가지고.
네, 보이시는 왼쪽부터 양송이 버섯을 이용한 머쉬룸 팥 준비해드렸고요. 안쪽에 옥수수 콘 체다 치즈, 위에는 돈나물과 타르타르 소스 곁들여드렸습니다. 그 옆에 망고라시 콘킬리오니 파스타 준비해드렸는데요. 그릇 형태의 어, 그릇이 그 파스타 면이에요. 안쪽에 바나나 들어가 있고요. 위에는 라시라고 하는 인도에서 많이 먹는 요거트 준비해드렸습니다. 마지막으로 체리차
갈매기살, 오사리.
알겠습니다. 모살 진행해드릴게요.
다 구워주시고. 어, 맞아, 맞아. 좋아요.
주변에는 파슬리와 트러플 오일 얹어드렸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드세요.
해점심 나서. 지금 고깃집 가도 비계 많이 부분 소리 하는 거 같아요.
미니어처?
이건 실곤약이래요. 들었어요. 메추리알.
사리로 먹는 사리면
끼면 안 될까요? 우리 오늘 밤이 길어가지고. 아, 나랑 이런 그런 게 다른 사람이랑은 솔직히
잘 찾았네.
그 내거 표정 좀 띠꺼워.
내 것도야. 엥? 이러고 있어.
약간 네가 뭔데? <laughs> 하는 걸 알기 때문에 말을 한다는 것도 쉽지 않은 것 같아.
다 뭔가 그런 사회 정치에 완전 이렇게 딱
어, 어떤 어떤 분들이? 내가 바꿀 수 없어.
답답한가 보다.
내가 바꿀 수 없어.
너무 맛있는데?